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FTB Skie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서멀 시리즈의 기계들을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아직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넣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업그레이드를 좀 만들어보는 작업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몇 가지 기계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좀 빠르게 이용을 하면은 아무래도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좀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서멀 시리즈의 업그레이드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들어가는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기계 자체의 티어를 올려주는 이 통합 구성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속도나 에너지 효율 그리고 뭐 부산물 같은 것들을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바꿔주는 이런 업그레이드들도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런 통합 구성 요소부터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기계들의 성능에 관여하는 이런 업그레이드들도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퀘스트를 따라가는 게 좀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퀘스트에서 시키는 대로 좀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먼저 좀 해볼 만한 건 발전기 쪽에 들어가는 이 업그레이드를 좀 만들어 보는 거예요. 보면은 이렇게 생산율을 증가시키지만 연료 효율을 감소시키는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료 효율을 증가시키는 이런 녀석도 있죠. 근데 연료 효율은 굳이 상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생산량만 늘려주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보조 리액션 챔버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signalum 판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은기어 같은 경우에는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강화유리라는 걸 좀 만들어서 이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화유리를 만드는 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석영과 흑요석, 그 다음에 모래를 집어넣게 되면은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이 강화유리부터 좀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흑요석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뭐 어느 정도는 갖고 있는 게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껴서 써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석영 가루를 이용을 해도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석영 가루도 하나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모래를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는 모래가 저장되어지고 있는 게 조금 있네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합금지령기에다가 전부 다 집어넣어 가지고 바로 구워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강화유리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강화유리만 사용하는 게 아니죠. signalum도 좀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signalum을 저번 시간에 좀 얻은 게 있기는 한데 조금 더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redstone과 구리 그리고 은을 집어넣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그러면은 redstone과 구리 그리고 은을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죠. 자, 이 녀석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바로 구워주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1대 3대 4였으니까 redstone을 조금 더 많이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강화유리가 다 구워지고 나면 이 signalum도 조금 더 구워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signalum 판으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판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 멀티 서버 압착기라는 것도 하나 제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여기에는 청동 주개랑 콘스탄탄 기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부터도 준비를 해주긴 해야겠네요. 자, 일단은 signalum까지 조금 구워가지고요. 다시 돌아오도록 하고, 그러고 보니까 콘스탄탄이랑 청동까지도 좀 구워가지고 같이 가지고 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그러면 청동이란 것도 한번 구워보도록 하고요. 콘스탄탄이란 것도 한번 구워보도록 합시다. 자, 청동 같은 경우에는 주석과 구리를 이용을 해서 구울 수가 있다고 하죠. 콘스탄탄 같은 경우에는 니켈과 구리를 이용을 해서 구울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필요한 것들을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죠. 먼저 구리가 좀 필요할 거고요. 주석이 좀 필요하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구리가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니켈도 필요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구워야 될 것들이 준비가 됐으면 이것들을 전부 다 좀 구워주도록 할 텐데, 아직은 기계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라서 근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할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조금 넣어서 구우면 조금 더 빠르게 구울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업그레이드를 지금 바로 만들 수 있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통합 구성 요소부터 좀 집어넣어주면은 조금 더 빠르게 구울 수는 있겠죠. 이거를 어디까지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은 경화 통합 구성 요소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 금기어만 있으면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화 통합 구성 요소는 signalum 기어랑 electrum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electrum을 또 구운 적이 없군요. 이거는 금이랑 은을 집어넣으면 바로 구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공명 통합 구성 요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엔더리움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일단 준비를 좀 하기는 해야겠죠. 우선은 지금 만들어야 되는 합금들이 좀 있으니까 이거부터 좀 다 만들어 주고 그 다음 합금들은 또 그 다음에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죠. 좋아요. 자, 일단은 signalum 주개 조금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청동 주개랑 콘스탄탄 주개까지 조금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멀티 서버 압착기를 하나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을 좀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멀티 서버 압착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계 프레임이 조금 필요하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조금 추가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줘야 될 건 철블럭인데, 철블럭은 아마 저장되고 있는 게 조금 있을 겁니다. 그리고 redstone flux coil 이 녀석도 꽤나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콘스탄탄 기어까지 완성을 좀 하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두 개가 필요하니까 두 개를 맞춰가지고 넣어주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멀티서버 압착기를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을 간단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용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signalum 주괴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signalum 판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crate로 해결을 좀 해도 되기는 한데 뭐 기계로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signalum 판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보조 리액션 챔버라는 이 녀석도 바로 좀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건데 여기에는 은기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은기어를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주면 퀘스트도 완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은 여기 이 발전기에다가 집어넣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숯을 집어넣었을 때 조금 더 발전량이 많아지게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좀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계 자체 성능을 좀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기계의 성능을 올릴 수 있는 업그레이드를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통합 구성 요소 쪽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경화 통합 구성 요소부터 좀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금기어만 있으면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했죠. 앞으로 조금 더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한 10개 정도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요. 바로 이런 식으로 경화 통합 구성 요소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퀘스트 컴플리트 되고요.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요 녀석을 하나 집어 넣어 보도록 하죠. 지금 합금을 조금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합금을 조금 빠르게 만들 수 있도록 이걸 먼저 집어넣어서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 만들어야 되는 합금 같은 경우에는 electrum이라는 녀석을 하나 제작을 좀 해줘야 되죠. electrum 같은 경우에는 금과 은을 합금으로 만들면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금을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 은도 좀 꺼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합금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죠. 확실히 아까보다는 빠른 속도로 만들어주는 걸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요. 우선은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필요한 게 대충 한 4개 정도 좀 필요할 거예요. 이 정도만 있으면 일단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은 좀 꺼내주도록 하고요. 바로 그러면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들어가는 signalum 기어 이 녀석을 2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signalum을 좀 많이 만들긴 해야겠네요. 그리고 여기 집어넣어 놨던 경화통합 구성 요소를 좀 꺼내 가지고 이 녀석을 가지고 바로 강화통합 구성 요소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될 거고요. 다시 여기다가 좀 집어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녀석은 루미움 기어랑 엔더리움 주괴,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강화유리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간단하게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루미움 기어부터 2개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엔더리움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엔더리움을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더리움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가네요. 가루랑 그 다음에 납이랑 엔더 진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다이아몬드 가루를 준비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일단 다이아몬드를 좀 꺼내 가지고요, 가루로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뭐 다이아몬드 조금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대충 한 8개 정도 가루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뭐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알아서 가루로 잘 만들어주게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좀 꺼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납이랑 엔더 진주가 필요했었으니까 납과 엔더 진주를 꺼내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다이아몬드 가루랑 납, 엔더 진주를 넣어주게 되면은 구워주게 될 거고요. 이게 복잡한 합금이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다 만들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도록 하죠. 자, 일단 공명통합 구성 요소를 만드는 데 필요한 엔더리움 주개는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가서 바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공명통합 구성 요소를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훨씬 빠른 속도로 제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계 자체의 성능을 좀 올릴 수 있는 업그레이드들도 좀 제작을 해봐야 되죠. 우선은 quest book에서 퀘스트 완료가 된 걸 다 확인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있는 Machine Augment라고 하는 이걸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거나 제작을 하면 되겠죠. 기계 성능 자체를 올리는 이 플럭스 결합 증폭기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은 플럭스 효율이라고 하는 이 RF 소비를 줄여주는 이 녀석을 만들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부산물 생산량이 증가하는 이런 녀석도 있는데 지금은 이 플럭스 결합 증폭기 정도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바로 한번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electrum 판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납기어랑 이런 게 좀 필요한데 먼저 납기어부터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죠. 대충 한 6개 정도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electrum 같은 경우에도 판으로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mimic이 또 나왔군요. 이 녀석은 좀 빠르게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를 하나 더 얻었네요. 손에다가 착용을 하는 거고요. 넉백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안 쓸 것 같네요. 자, 일단은 electrum 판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만들어 줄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바로 넣어 주도록 하고요. 우선 필요한 건 한 6개 정도가 필요한가요? 6개 만들어지면 가져다가 업그레이드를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electrum 판이 조금 만들어졌으면 이제 업그레이드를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이 플럭스 결합 증폭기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대충 한 3개 정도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기계 성능이 꽤 좋아졌을 거예요. 그러면 이걸 좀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금과 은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electrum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보다는 확실히 빠른 속도로 electrum을 만들어 주는 걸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걸 이용을 해서 이제 다른 기계들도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만들어서 넣어주면은 조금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일단 퀘스트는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해주자고 한다면 이제 만들어진 전력을 좀 저장을 해줄 수 있도록 redstone flux cell이라고 하는 녀석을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Redstone flux cell은 최대 100만 FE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보유로 마법을 부여하면 이 수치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마침 보유 3 마법 부여책도 주기 때문에 이 녀석을 설치를 해서 좀 이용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좀 확인을 해보자면 일단은 redstone flux cell frame이라는 게 좀 필요하고요. 뭐 플럭스 코일이나 이런 것들은 다 준비가 된 것 같고, 경화고무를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고무 같은 경우에는 덩쿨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뭐 꽃을 이용을 해서도 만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아니면은 라텍스 양동이를 이용을 해서 고무를 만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 꽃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민들레 조금 따놓은 게 있지 않나요? 그걸 좀 찾아보도록 합시다. 이쪽에 가면 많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따놨던 민들레가 좀 있습니다. 라텍스가 있으면 조금 더 원활하게 준비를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라텍스를 지금 준비해 놓지는 않았기 때문에 민들레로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에는 물양동이가 조금 필요했었으니까 양동이를 좀 가져다가 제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가지고 있는 양동이는 대충 한 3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 녀석을 이제 물을 떠가지고 조합을 해주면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으니까 바로 가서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좀 떠주도록 하고요. 조합대를 이용을 해서 바로 조합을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서 고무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3개를 제작을 하면 되는데 필요한 건 4개였기 때문에 하나 더 준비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4개의 고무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 고무는 한번 구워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쪽 화로에서 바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력을 저장할 수 있는 수단이 좀 생기면 남는 전기를 저장을 해서 필요할 때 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생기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고무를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만들어야 되는 redstone flux cell을 바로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셀 프레임을 먼저 제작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 여기는 electrum gear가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바로 셀 프레임을 좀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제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게 redstone 블럭이 하나 필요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블럭을 하나 만들어서 넣어준 다음에 바로 이렇게 redstone flux cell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설치를 해서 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마법 부여를 좀 할 수가 있다고 했었죠. 이 녀석 보유3를 좀 받아가지고 마법 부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마법 부여하는데 레벨이 3레벨 정도 들어갈 것 같죠. 그걸 좀 꺼내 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쪽에 가지고 있는 경험치가 좀 있으니까 이거를 조금 꺼내서 가도록 하죠. 뭐 조금 넉넉하게 4레벨 정도 가지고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붙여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1메가 RF에서 2.5메가 RF로 저장량이 늘어난 걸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걸 이제 가지고 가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대충 저쪽에 에너지를 가지고 오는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을 뚫어 가지고 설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충 이쪽 부숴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할 텐데 설정을 좀 해야겠죠. 일단은 위쪽으로 받아가지고요. 나머지 다른 부위로 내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전력이 차오르게 될 거고요. 차오른 전력을 이제 잘 분배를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서멀 시리즈의 기계 업그레이드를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계들을 조금 더 빠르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전력을 저장을 할 수 있도록 이 redstone flux cell까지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여기다가 보유3 마법 부여도 해가지고 꽤 많은 양의 전력을 저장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